날마다 성경 읽기 사사기 20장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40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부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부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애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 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부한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명의 열명 천명의 백명 만명의 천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부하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부하 사람들 곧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부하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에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만 6천 명이요. 그 외에 기부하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데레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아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부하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부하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며, 베냐민 자손이 기부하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만 2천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부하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8천명을 땅에 엎드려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교회가 거기 있고 베데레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하살의 아들 비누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일까 말리일까 하니 여와께서 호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이 기부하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부하에 맞서 전열을 갖추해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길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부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30명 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깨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부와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명이 기부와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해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만 5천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연기가치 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30명 가량을 쳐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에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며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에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하고 기부와 앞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만 8천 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바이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5천 명을 이삭줍듯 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2천 명을 죽였으니 이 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2만 5천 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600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린몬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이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습니다. 모인 사람들이 베냐민 지파인 기부와 사람들이 그곳에 유숙한 레위인과 그의처백에 행한 일을 듣고 경악하였습니다. 이 악행을 어떻게 처리할지 의논한 결과 기부와 사람들을 벌하기 위해 그 성을 치기로 합니다. 그러자 베냐민 지파는 기부와 사람들을 두둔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와 베냐민 지파 간의 동족전쟁이 일어납니다. 수적으로는 베냐민 지파가 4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연합군의 10분의 1도 채 안되지만 두 번의 전투에서 연합군 4만 명을 쓰러뜨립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백성이 베델에서 여와 호 앞에 앉아 금식합니다. 세 번째 전투에서 크게 승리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수백 명만 남고 다 죽임을 당합니다. 여호와께서 악을 행하고도 전혀 회개하지 않는 베냐민 지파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분께서 이스라엘로 베냐민을 쳐서 이기게 하셨다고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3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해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만 5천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아멘. 하나님을 떠나는 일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전쟁을 통해 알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보며 남의 이야기로만 보이지 않게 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식하고 경외하게 하신 것에 감사하며 죄악으로 우리의 양심이 어두워지지 않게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레위인의 첩을 향해 악을 저지른 베냐민 지파를 심판하기 위해 모인 이스라엘도 죄악으로 가득 차기는 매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냐민의 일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 레위인의 일로 베냐민을 징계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4만 명이 죽고, 베냐민 지파에서는 겨우 600명만 남기고, 지파가 사라졌습니다. 죄를 지을 수는 있겠지만, 회개하는 것을 잊어버려 멸망하는 백성들처럼 되지 않게 하옵소서. 성령의 지시하심과 가르치심에 민감하게 하시고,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